이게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시죠. 이거 필수입니다. 자, 뾰로롱. 어, 이거 너무 고급 정보인데, 근데 이거 학원 다니는 사람들한테만 알려줘야 되는데. 봄 특집은 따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거는 봄을 기다리는 특집이에요. 봄이 오면 네가 돌아올까 막 그 걱정하는 그런 특집이기 때문에 아직 봄 느낌은 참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안녕, 전설의 기타맨입니다. 오랜만이죠. 레슨이 너무 많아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백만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영상을 자주자주 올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너무 죄송해요. 그렇지만 어쩌겠어요. 저도 일단 먹고는 <laughs> 살아야죠. 학원 수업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못 찍고 있었어요. 맨날 이 얘기하는 것 같네. 아니 근데 여러분 하나만 물어볼게요. 왜 자꾸 이렇게 바다에 눕고 싶어 하세요? <laughs> 신청곡 일 위가 바다에 누워야 자꾸 이렇게 자꾸 이제 싱어게인도 끝났는데 아직도 바다에 누워를 가르쳐달라는 그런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아 이러다가는 내가 바다에 눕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바다에 누워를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촬영을 한 삼십 분 찍었어요. 없는 시간 짜내서 마침 딱 그때 이제 학생이 펑크를 내는 바람에 한 시간의 타임이 있어서 아 이 안에 빨리 찍어야겠다 라고 찍고 있었는데 한 사십 분쯤 찍었나요? 제가 약간 티엠아이를 좀 드릴게요. 손톱이 아작났습니다. 영상 찍기 전에 아작이 나서 손톱이 완전 다 부러져가지고 아예 짧게 자른 상태여서 없어요. 거의 왼손과 오른손이 하나예요. 우리 친구들 알겠지만 저는 오른손과 왼손 손톱 길이가 다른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당연한 얘기인데 <laughs> 기타 치는 분들 다 그래요. 아, 어쨌든 간에 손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전 열심히 강좌 영상을 찍었죠. 그 펑크낸 귀중한 한 시간을 내가 그 영상 찍는데 소모를 했단 말이야. 열심히 찍었어요. 근데 손톱이 없다 보니까 이게 주법이 percussive예요. 근데 percussive가 너무 안 되는 거야. 너무 안 돼서 하다가 기타를 던져버렸습니다. 진짜 던졌어요. <laughs> 너무 열받는 거야. percussive가 안 되니까. 바다에 누워는 제가 손톱이 조금 더 자랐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찍을게요. 좀만 기다려 친구들. 바다에 누워 내가 눕게 해줄게. 지금 누우면 얼어 죽어. 좀 따뜻해지면 누워. 그래서 제가 이제 멘붕에 와가지고 망연자실하고 있었는데 밖에 나가서 이제 짬뽕을 이제 먹고 나오는 길이었어요. 근데 이제 봄 내음이 막 나더라고. 마스크를 썼는데도 그냥 봄 내음이 솔솔 들어와. 그래가지고 어, 이 느낌은 무엇일까? 아 너무 좋다. 이제 따뜻해지는구나 하는데 갑자기 제 머리를 불현듯 스치는 사연이 하나 있었습니다. 뭔가 잊고 있었다. 머리를 땡 하고 맞은 듯한 느낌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작에 했어야 하는 곡인데 이제야 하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이 바로 적기야. 지금 해야 돼. 봄 노래하기는 좀 너무 이르고, 그렇다고 해서 겨울 노래하기는 이제 만물이 깨어나는 바로 그 시기이기 때문에 아 지금 해야겠다 싶었어요. 원래 진작에 준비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 곡도 사연곡이에요. 먼저 사연 읽어드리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하게도 메일로 왔어요. 십이월 이십팔일에 온 사연인데 이제야. 아 근데 그때는 너무 시기상조 일렀어. 사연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기맨 선생님. 아 참고로 이 사연은 굉장히 짧고 그냥 내용이 간단해요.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기맨 선생님. 선생님 유튜브 채널 보면서 기타 독학하고 있는 부산의 A양입니다. 어, 소녀 팬이죠. 다름이 아니라 꽃피는봄이오면 BMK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꽃피는봄이오면은 되게 옛날 노래인데 이걸 좋아하면 소녀 팬은 아닌가?
<laughs> 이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코드 자체도 어려워 보이고 강의 영상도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맞죠? 이 곡 기타로 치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을까? 왜냐하면 너무 어려워요. 악보를 제가 찾아봤는데 코드들이 외계어로 인식하기 쉬운 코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신청곡도 받으시는지 모르겠지만 신청곡 받습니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연이 있는 신청곡이 좀 더 눈이 가요. 혹시 받으신다면 한번 부탁드려봅니다. 항상 재미있고 친절한 영상 감사드리고 <laughs> 앞으로도 좋은 영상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박수. 우리 부산에 사는 소녀팬의 사연이었습니다. 꽃피는봄이오면. 그동안 제가 안 한 이유가 있었다니까요. 지금이 딱 적당하잖아. 십이월 이십팔일 날 했어봐. 누가 봐? 누가 봐요? 아무도 안 봐. 지금이니까 볼겠죠? 보겠죠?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어요. 고등학교 때나 듣던 이 노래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그때 그 추억을 떠올려 봤지 뭐예요. 기타 좀 가져오세요. 그럼 일단 빨리.
기타를 준비하셨으면 기타랑 같이 준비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전기맨 하면 생각나는 필수품 바로 요거 까뽀. 어, 이거 없으면 여러분 아마 손목이 견뎌내지 못할 거야. 손목과 손가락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겁니다. 이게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시죠. 이거 필수입니다. 자, 뾰로롱 샤라라라. 네, 요렇게 돼요. 아이고, 코드들이 아주 예뻐졌죠? 이것도 그렇게 예쁘진 않아. 아까 그 외계어보단 낫잖아. 끼셨다는 전제하에 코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가 시작이에요. 네, 이런 한국형 발라드나 한국형 알앤비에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코드가 더럽게 많아요. 네, 그렇다고 뭐 작곡가님을 뭐라 하는 건 아니고, 네, 그렇다고요. 그냥 코드가 더럽게 많은데 저는 코드가 아무리 많아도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 전기맨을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한다, 영상을 찍는다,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일단 코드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에 나오는 코드들은 열네 개입니다. 열네 개. 아이고, 하나하나 그냥 보여드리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 판에 다 못 갈아요, 얘는. 얘가 이제 시작이에요. D minor, 그 다음에 C sharp nine, capo가 있다는 가정하에예요. 원래는 그럼 디 나인이겠지? 아, 이건 티엠아이. C major seven, B minor seven, E seven, 그 다음 A minor seven, G on B. 네, 이거 G on B, 뭐 슬래시 코드, 분수 코드는 G 코드를 쳐주되 베이스를 B를 쳐주라 뭐 이런 얘기인데, 그건 이제 지금 알려고 그러면 다치니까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C minor seven, D sus four, 그 다음 D, 그 다음 뒤에 이제 에프 나인 나오고요, A seven, 마지막 디 십삼인데 요거를 그냥 한 코드로 외워주세요. 얘, 얘가 이거 지금 욕하는 거 아닙니다. 요거를 잡는다는 생각으로 하는데 잡는 게 아니야. 지금 살짝 떠 있어. 그죠? 보이죠? 왜냐면 얘는 사삼이일만 나야 되거든. Fingering 할 땐 상관이 없어. 그냥 이렇게만 잡아도 되, 이렇게 딱 되는데 이 곡은 스트로크로 할 거니까. 지금 바다에 누워 치다가 열받은 사람인 거 아시죠? Fingering 쓰지 않습니다. 이 곡은 strum으로 가겠습니다. Strum으로 가도 이미 코드가 세련되고 멋있기 때문에 아주, 네, 정말 아주 애초에 멋있어요. 그냥 치면. 자, G부터 한번 긁어볼까요?
네가 떠난 그 후로 내 눈물은 얼 수 없... 어, 개나리 폈다. 개나리 지금 옆에 안 폈어요? 나 여기 폈는데. 어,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가 없네? 아니야, 벌써 봄이 오면 안 되지. 자, 여러분, 이것은 봄 특집이 아닙니다. 봄 특집은 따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거는 봄을 기다리는 특집이에요. 봄이 오면 네가 돌아올까 막 그 걱정하는 그런 특집이기 때문에 아직 봄 느낌은 참아주세요. 어쨌든 간에 자, 봄의 잎새에서 한 번씩 긁어주면 돼요. 네가 떠난 그 후로 내 눈물은 얼 수 없나 봐. 오, 얼어붙고 싶어도 다시 흐를 눈물 때문에. 한 번씩만 긁어주면 되잖아. 근데 여기서 봐봐요. 비 마이너 세븐과 이 세븐은 두 박씩 나눠가집니다. 그 다음 똑같아요. 한 박씩. 널 잃은 내 슬픔에 세상이 얼어도 한 박씩. 날 잊은 미움이 날 할켜도 이렇게 하면 벌써 verse가 끝났습니다. 오, 라임 죽인다. 벌써 verse가 끝났습니다. 정리할 겸 우리 두 번째 verse도 어차피 같거든요. 멜로디는 달라도 같기 때문에 정리할 겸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뿌리 깊은 사랑은 이젠 떼어낼 수 없나 봐. 오,
자, 근데 여기서 나는 빌드업을 시켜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four beat로 가실 건데요. 저 헛스윙 성회장과 아시죠?
뿌리 깊은 사랑은 이젠 떼어낼 순 없나 봐. 오,
자, 이렇게. 어, 방금 감정 좀 좋지 않았니? 낼 수 없, 셋, 둘, 셋, 오. 멜로디는 바뀌어도
처음부터 넌 내 몸과 한 몸이었던 것처럼 그 어떤 사람조차 꿈도 못 꾸고 이내 널 그리고 또 원하고.
자, 여기, 여기 나비넥타이 코드 나왔지. 이내 널 그리고 두 박씩 또 원하고 네 이름만 부르짖는데. 자, 여기까지 했죠. 다시 돌아 여기 다시 돌아 여기서 그냥 그 왜 네가 지금 돌아올까 내가 지금 막 감정이 막, 막 벅차오르잖아. 그 감정의 도화선 거기다 이제 불을 붙이세요. 그 다이너마이트에 불 붙이는 거 있죠? 다시 돌아. C on D 잡을 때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얘 지금 살짝 떠 있거든? 요걸 아예 코드로 인식을 하세요. 어, 이거 너무 고급 정보인데. 근데 이거 학원 다니는 사람들한테만 알려줘야 되는데. 에이 몰라, 일단 알려드릴게. 자, 요걸 그냥 코드로 인식을 하세요. 보통 코드 잡을 때 이렇게 정직하게 세워서 딱 잡잖아, 끝으로. 그러지 말고 뭉툭하게 그냥 대충 여기 두 줄 육 번과 오 번을 막는 듯한 느낌으로 살짝 갖다만 대주면 다시 돌아 딱 되는 거야. 손가락 뚱뚱한 사람들 대환영.
가끔가다 선생님 제 손가락이 너무 뚱뚱해서 코드가 안 잡혀요 하는데 아니야, 잡혀. 그거 다 핑계야. 다시 돌아. 악보 보세요. 십육 분음표 투성이죠. 겁나 많죠. 십육 분음표. 여기저기 다 십육 분음표죠. 그럼 몇 비트야? 십육 비트지. 자, 십육 비트 하면 뭐예요? 그렇지, 슬로우 고고지. 슬로우 고고로 그냥 갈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올까 네가 내게.
여러분, 사과가 두 개가 있어. 요 곡의 대장이 누구야? G 코드죠. G 코드 두 개 먹고 그 나머지 그 쩌리들 D 마이너 세븐과 C 샵 나인 얘네 두 개는 하나씩 먹는 거지. G가 두 개 먹고 욕심쟁이죠? 올까. 그 다음에 네가 네 곁으로 이렇게 한 박씩만 내려주면 돼요. 아주 간단해요. 그 네 박 내려주면 되는 거지.
다시 돌아올까 네가 내 곁으로 올까 믿을 수가 없는데
C 샵 마이너 세븐에서 반프렛 내려가면 B 마이너 세븐. 쉬워요. 요런 꿀팁들 잘 캐치하시라고.
가 없는데 믿어주면 우리 너무 사랑한
여기도 지금 원래 어려운 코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 세븐으로 갑시다. 쉽게.
믿어주면 우리 너무 사랑한 지난 날처럼
지금 얼핏 보면 코드가 바뀌는 것 같지만 아니죠. 예, 그냥 갖다만 된 거야.
지난 날처럼 사랑하게 될까 그, 그때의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syncopation 넣어주면 좀 더 멋있거든. 넣을 수 있는 사람들은 이거 따라 하세요.
될까 그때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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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빈박 해주고 up으로 딱 포인트를 넣어주는 거지. 그러면 끝났습니다, 여러분. 청중은 여러분에게 넘어오셨습니다. 축하합니다. Syncopation 넣으실 분들은 넣으시고 못 넣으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그냥
될까 그때의 마음과 똑같을까
아까 그 에프 나인 나온다 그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육 번, 오 번을 막아주면 좋은데 안 막아도 돼요.
그때의 마음과 똑같을까 계절처럼 돌고 도는 다시 꽃피는.
자, 요 부분, 요 부분만 신경 써주면 됩니다. A 마이너 세븐 잡고 딴, 따, 탭 잡는 거야. Down, up 잡고 C on D 잡고 봄이 오면. 보통 이런 노래는 일 도로 안 끝내. 일 도로 끝내면 동요 같잖아. 봄이 오면 동요 같잖아. 보통 이런 노래들은 아련하게 이렇게 사 도로 끝내요. C major seven으로 요렇게만 해주시고 그 브릿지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똑같이 그냥 스트로크로 가주시면 돼요. 코드 쉬운 코드로 제가 바꿔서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따라 치시면 돼요. 알겠죠? 부산의 A양 총정리 그냥 아주 빠르고 쉽고 싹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더 나오는 코드들이 많은데 좀 간단하게 추렸다는 거, 간단하게 추려도 느낌 나잖아요. 그냥 처음에는 한 번씩 내려줘.
네가 떠난 그 후로 내 눈물은 올 수 없나 봐. 오, 얼어붙고 싶어도 다시 흐를 눈물 때문에 널 잃은 내 슬픔에 세상이 얼어도 날이선 미움이 날 할켜도. 한 번씩만 내려주시고 두 번째 verse. 뿌리 깊은 사랑은 이젠 흘러낼 수 없나 봐. 오, 처음부터 넌 내 몸과 한 몸이었던 것처럼 그 어떤 사랑조차 꿈도 못 꾸고 이내 널 그리고 또 원하고 난 네 이름만 부르짖는데 다시 돌아올까. 여기 난 네 이름만 부르짖는데 끌어줘도 멋있고 다시 돌아올까 네가 내 곁으로 올까 믿을 수가 없는데 믿어주면 우린 너무 사랑하 지난 날처럼 사랑하게 될까. 그때의 마음과 똑같을까. 계절처럼 돌고 도는 다시 꽃피는 봄이 오면.
요렇게 코드 정말 더럽게 많네. 봄이 다가오는 봄의 문턱에 꽃피는 봄이 오면 한번 배워봤습니다. 아직 봄 특집은 아니에요. 봄이 아직 오기 전이잖아. 봄 특집은 제가 나름대로 여름 특집처럼 준비하고 있고 봄 특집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꽃피는 봄이 오면 오늘 사연곡, 오랜만에 사연곡 한번 해봤습니다. 신청곡 대란의 제일 번 주인공이죠. 꽃피는 봄이 오면. 부산의 A양님 한번 쳐보세요. 제가 최대한 쉽게 바꿔놨으니까 요거 보면서 봄이 문턱에서 네가 돌아올까 눈물 흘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끝으로 구독종 있잖아요. 영상 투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전기맨 카톡 계정으로 영상을 보냈는데 클라리넷으로 바로 그것을 오늘 마지막으로 그 영상 끝으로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